2018년 4월 28일 토요경마 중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준동입니다. 자, 벌써 4월 월말입니다. 정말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데, 자, 우리가 지난주도 크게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아마 졌다라는 표현이 맞겠네요. 이 A급 최대 승부처를 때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마장을 빠져나올 때는 졌습니다. 맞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하겠습니다. 금요일 대박을 터뜨렸고 토요일도 무난하게 지나왔는데 일요일날 A급 최대 승부는 때려드렸지만은 그 이후에 시원한 적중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일단 미리부터 예고드렸던 대상 경주부터 삑사리가 나고 역시 마지막 경주에서도 1번, 6번 한 방으로 그냥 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또 코 차이로 지면서 잘못됐습니다. 지난주는 이준동 역시 배팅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저 본인이 졌기 때문에 이겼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A급 승부에서 자금을 좀 만들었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박살이 나고 대상 경주에서 또한 완전 개박살이 나면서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마지막 경주에도 우리가 정확하게 한번 해보자. 여기서 역전 한번 만들어보자. 아, 정말 코 차이로 지면서 그냥 개박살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월말입니다. 5월 한 달 정말 돈 들어갈 때가 상당히 많아요. 말씀을 하지 않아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5월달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돈 많이 들어가는데 기필코 이번 주는 이기는 경마를 펼쳐야 됩니다. 월말 경마답게 빡빡하게 짜여졌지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저 또한 지난주 진 거 찾아와야 되기 때문에 준비 많이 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부산 대상경주 때문에 김동수 기수와 김정준 기수가 부산 내려갔고, 여기에 기승경지 그리고 연수, 기수 선정에 있어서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출전 투표를 잘하면서 나오는데 정확한 내용 가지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28일 토요경마 승부처 먼저 고지합니다. 자, 제주경마는 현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2경주, 5경주를 메인으로 지정했고, 서울경마는 1, 4, 6, 8, 9, 1경주, 4경주, 6경주, 8경주, 9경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해당 경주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4월 28일 토요경마 본격적으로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m 10마리 접전입니다. 자, 현장 승부로 들어가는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강축이 서 있는 편성이에요. 그냥 오는 마리 한 마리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한 방 붙이겠다 이겁니다. 7번 매니블레이드는 안 빠집니다. 여기서는 옵니다. 데뷔전 1200m 추입력을 발휘했던 만큼 여기서는 오는 겁니다. 임기현 기수가 김병진 마주, 김형란 마주 말들 많이 얻어타는데 7번 매니블레이드 역시 기대치가 높은 신이기 때문에 7번 매니블레이드는 인정을 하면서 여기에 한 방 붙이겠다 이겁니다. 이게 지금 산토스가 아마 대결 배당 뚫려 나올 건데 일단 산토스로 붙이는 거는 아니에요. 다른 말로 한 방 붙일 거기 때문에 현장 승부로 좀 지정을 했습니다. 7번 매니블레이드를 인정하면서 1경주부터 한 방 붙여보겠습니다. 제주경마는 현장에서 시행을 하고요. 자, 서울 2경주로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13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이번 경주도 기본마 편성이기 때문에 좀 빡빡한데 일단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말은 2번 K1입니다.
직전 1700m에서 선행 나갔지만은 지구력 부족한 모습을 보였는데 일단 이번에 1300으로 거리 내렸고 새벽 훈련에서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K1 게이트 이점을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조건, 여기에 3번 라운 강호 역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이제 파이팅이 넘치는 신영철 기수까지 기용을 했기 때문에 3번 라운 강호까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말이 11번 마이더스 치프인데 라스트 한 발은 있습니다. 직전 역시 외곽에서 좀 아쉬웠지만 이번에도 보여줄 거라면 더 있는 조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11번 마이더스 치프. 일단 기본마들 편성이기 때문에 어떤 말이 들어와도 할 말은 없는데 일단 12번 가자가자가 이번에도 팔릴 예정이지만 12번 가자가자는 안 보겠습니다. 조교도 안 좋고 내용 자체도 별 볼 일이 없다 아직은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12번 가자가자는 덜 보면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2번 K1, 3번 라운 강호, 11번 마이더스 치프 챙겨가십시오. 자, 제주 이경주 메인 승부 현장에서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5군 1000m 12마리 접전입니다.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을 차지했던 4번 글로벌 퀸 여전히 좋습니다. 정상죽이 돌아왔기 때문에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게 맞기 때문에 4번 글로벌 퀸, 여기에 이제 복병 하나짜리인데 7번 쏜살같이, 요게 제가 팔릴 때는 잘라드렸는데 오히려 외곽 게이트가 유리합니다. 모래 반응이 안 좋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면 조금 더 나을 수 있는 전력이 될 거예요. 여기에 뭐 승군전 나서는 말들도 있지만 문세영 기수를 보낸 12번 매니스마트가 최외곽입니다만 모래를 맞아도 문제없는 모습을 직전에 보였습니다. 장추열 기수가 외측으로 나오면서 이제 발에 걸려 넘어졌는데 상태는 전혀 문제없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12번 매니스마트까지, 4번 글로벌 퀸, 아나짜리 7번 쏜살같이, 12번 매니스마트까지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사경주 메인승부로 들어갑니다. 국산 5군 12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로 지정했는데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아요. 1번 구름손짓해, 2번 끌어주는 손, 3번 굴참나무숲. 여기에 이제 순발력 빠른 말들이 이제 선두권 주도하고, 그 바로 뒤에서 이제 5번 불후의 승자라든지 스카이캠프라든지 라운 프라이머 이런 말들이 이제 자리 잡기 싸움을 하는데, 일단 1번, 2번, 3번의 순발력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빠르게 움직일 텐데, 일단 이준동은 놓고 때릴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고, 앞선 장악하는 1번, 2번, 3번 중에 잘라낼 수 있는 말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앞선 나가는 1번, 2번, 3번이 인기만데 놓고 때릴 마음은 세 마리 중에서 없고 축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1번, 2번, 3번 중에 한 마리는 완전히 잘라낼 거예요. 그렇다면 승부가 되는 조건입니다. 자, 이준동이가 놓고 때릴 마필 정확히 공략하면서 준비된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울 사경주 정확하게 공략을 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로 갑니다. 국산 5군 1300m 12마리 접전입니다. 바로 이번 경주는 5번 다이스킹이에요. 1300m 거리 내려왔기 때문에 안 될 이유가 없는 조건입니다. 직전에도 추입은 발휘했습니다만 아쉬웠는데 분명히 보여줄 거라면 더 있을 거예요. 5번 다이스킹. 여기에 아나짜리죠. 역시 10번 크레모아 파워. 요게 지난번에 이제 좀 아쉬웠는데 모래에 대한 예민함도 있고 거리도 좀 아쉬웠고, 자, 이번에 1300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여기에 승군전에 나서는 11번 이스트 킹덤이 직접 발주 방해받고 늦어진 가운데 추입력이 기가 막혔어요. 역시 성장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무시 못하는 전력입니다. 자, 문제는 12번 한양공주인데 역시 2착으로 승군을 한 조건이에요. 이번에 최외곽 게이트 밀려났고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되겠지만은, 자, 일단 저의 입장에서는 검증이 우선이다.
지금 5번 다이스킹, 10번 크레마 파워, 11번 이스터 킹덤의 내용이 좋고 전개 또한 나오는 상황이라면 이 대끼리까지 형성하는 12번 한양공주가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뭐 현장에서 18조 마방 정확한 내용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은 하겠지만은 불안하다라고 판단하겠습니다. 5번 다이스킨, 10번 크레마 파워, 11번 이스터 킹덤 챙겨가십시오. 자, 제주 5경주 역시 7마리 성산일출 경주 메인 승부 현장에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 하이라이트 연타로 들어갑니다. 호남사군 1000m 12마리 접전입니다. 내용을 모르면 승부를 못 보는 편성인데 딱 정확한 두 방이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믿는 마방, 관심 마방의 말이 아니라는 내용이라면 무조건 우리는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정확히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승부를 봐야 됩니다. 배당에 관계없이 정확하게 듣고 마권 끊으십시오. 정확히 듣고 끊으십시오. 겐또가 섞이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잘 듣고 끊어주십시오. 서울 6경주 하이라이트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로 갑니다. 국산 육군 1700m 11마리 접전. 아, 역시 정말 보여준 게 없는 말들 간 접전입니다. 이 똥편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직전에 입상을 이끌었던 10번 창성강자가 지난번에는 안 팔렸지만은 자, 이제는 대가리로 팔리는 편성입니다. 근데 이 창성강자도 시원하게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아닙니다. 그만큼 보여준 게 없는 말들 간 접전이기 때문인데 분명히 노림수를 좀 둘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확인을 했는데 죄다 좋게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나마 창성강자는 기대치를 가지고 있어요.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기대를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10번 창성강자에 이제 붙이는 상황인데 일단 이준동이가 좀 관심을 가지는 말들이 그냥 그런 내용입니다. 뭐 이 편성에서 어떤 말이 좋다고 나오겠습니까? 일단 6번 큐피드 데이트, 여기에 8번 골드스트리트, 요 두 마리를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챙겨가십시오. 6번 큐피드 데이트, 8번 골드스트리트, 10번 창성강자 세 마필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8경주입니다. 국산 3군 1700m 12마리 접전 메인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다른 거 없습니다. 축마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 들어가는 겁니다. 믿는 마방말도 출전하고 이준동이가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관심말도 출전하기 때문에 유리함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1700m라는 거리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준동이가 준비한 8경주 메인 승부, 앞선을 가든 어떻게 전개를 펼치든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자, 이준동이가 외쳐드리는 말만 보십시오. 팔리는 인기마 한 마리 완전히 또 잘라내고 때릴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준동이가 정확히 공략을 해드리면서 준비했기 때문에 서울 8경주입니다. 꼭 기억을 하셨다가 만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한구라 챙기는 8경주 메인 승부가 될 것입니다. 자, 서울 9경주 연타로 들어갑니다. 하이라이트 혼합 3군 1800m 10마리 접전입니다. 능력을 볼 수 있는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1번 크립토키드, 4번 말리부 불패, 5번 과천볼트, 7번 토스코노 바켓, 8번 아치아치, 9번 축하축하, 10번 판타스틱 콤비까지 이 능력을 볼 수 있는 말들이 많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이준동이 역시 놓고 때릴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최저 배당까지 형성하는 말을 뒤로 돌리고 들어갑니다. 인기 1위까지 몰 수 있는 말을 뒤로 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경주가 될 예정인데 정확한 공략이 필요합니다. 1800이라는 점을 생각하십시오. 자, 분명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만큼 공략을 하는데 이런 편성에서 축이 없으면 안 됩니다. 믿을 만한 축마가 있어야지 승부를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서울 9경주 하이라이트 연타로 들어갑니다. 우리 서울 8경주 메인에서 한구라 하고 서울 9경주 역시 하이라이트에서 엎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입니다. 2등급 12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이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이 출전했는데 일단은 7번 큐피드 레이디가 직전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극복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1200m 단거리라면 7번 큐피드 레이디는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게 맞습니다. 여기에 일반 경주 돌아오면서 부담 중량 유리한 이 9번 신의 명령 역시 마체는 작지만은 강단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역시 무시 못합니다. 이 7번 큐피드 레이디, 9번 신의 명령, 여기에 이제 이변이 일어난다라면 복병마로는 1번 프리티보이 정도가 될 예정이에요. one gate 2점. 내측을 파고들면서 라스트 한 발에 대한 기대. 터지면 1번 프리티보이라고 판단을 하십시오. 자, 1번 프리티보이 배당마, 7번 큐피드 레이디, 9번 신의 명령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11경주 1등급 1400m 12마리 접전 끝장 마무리입니다. 자, 12번 동춘의 아침 대가리 놓고 찾는 경주예요. 여기에 이제 팔리는 말들이 많은데 이 강축을 인정하면서 후착이 많아서는 이길 수가 없겠죠. 자, 12번 동춘의 아침을 인정하면서 정확히 압축된 마번으로 끝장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서울 11경주까지 정확히 때려주십시오. 자, 4월 28일 토요경마 모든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자, 4월 월말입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는 이유가 있는 월말이기 때문에 이준동이가 준비한 만큼 정확한 공략 그대로 때려주십시오. 자, 4월 28일 토요경마 모든 경주 살펴봤고요. 저는 4월 29일 일요 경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